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육십 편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육십 편은 다윗의 시인데요. 맨 위에 보시면 설명이 아주 깁니다. 중간쯤 보시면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에, 이렇게 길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럼 이때가 언제인가? 사무엘하 팔 장을 배경으로 지어진 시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에서 블레셋, 모압, 아람, 다메섹, 아말렉, 에돔 사람과 싸워 크게 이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 전쟁이 기록되어 있죠. 팔 장에는 다윗이 조금도 약한 모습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가는 족족 승리한 이유가 있어요. 자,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 말씀 들어보세요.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다윗이 똑똑하고 잘나고 전쟁에 탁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 말씀하세요. 사무엘하 팔 장에서는 다윗의 두려움이나 염려, 근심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에는 그 사무엘하 팔 장에는 나타나지 않는 내용들이 나타나요. 다윗의 간절한 마음, 또 조금은 두려운 마음, 하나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는 그 마음이 표현되어 있는데 살펴봅니다. 자, 일 절 봅니다. 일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잠깐 버려 흩으신 적이 있었어요. 분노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앞번 전쟁은 졌어요. 졌어요. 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흩었다라는 것은 전쟁에서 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지금은 하나님 이기게 해 주십시오 라는 거예요. 이 앞번 전쟁에서 왜 졌는지는 이유는 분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전쟁에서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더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더 간절히, 더 간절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어려울 때가 있어요. 어려움 찾아올 때가 있어요. 때로는 지는 것만 같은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포기하지 않고 더 간절히 지금, 지금, 오늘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기도하는 거죠. 자, 이 절 봅니다. 이 절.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아멘. 땅을 진동시키시는 분도 하나님, 갈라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그 갈라진 틈을 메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고 기도합니다. 자, 그리고 사 절 이렇게 기도해요. 사 절 같이 봅니다. 사 절 시작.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소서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승리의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이 깃발을 달게 하셨습니다. 달게 하셨습니다. 이 고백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분명히 하나님 이기게 하시고 진리를 위하여 이 깃발을, 승리의 깃발을 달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인 거죠. 그러니 이 승리의 깃발, 전쟁에서 이겨야만 승리의 깃발을 달잖아요. 이미 이긴 전쟁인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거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일, 이 차 대전은 연합군에 의해서 이미 이겼습니다. 이미 이겼어요. 하지만 이겼다라는 선포 이후에도 곳곳에서는 소소한 전투들이 벌어집니다. 일본이 우리 졌습니다 하고 다 끝, 다 무기 내려, 그게 아니라 그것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마지막까지 항전하는 사람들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하셨어요. 사단과의 전쟁에서, 그 대전에서 승리하셨어요. 그런데 이 사단이 여전히 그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기도 하고 우리를 어렵게도 하기도 하고 우리를 낙심시키기도 하고 우리를 절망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이기셨습니다. 사단보다 하나님이 훨씬 힘이 세세요. 그런데 우리가 사단 앞에 벌벌벌 떨어요. 겁을 먹어요.
그 사단이 어젯밤에 나에게 나타나서 겁을 막 줬어요. 힘들게 했어요. 그럼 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선포하셔야 돼요. 우리가 겁먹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면 할수록 사단이 더 자꾸 장난질을 해요. 더 장난을 해요. 너 내가 이러면 겁먹잖아. 너 내가 이러면 힘들잖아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무겁게 하는 거죠. 요즘 현대인들이 중독을 많이, 중독에 많이 빠져요. 알코올 중독, 게임 중독, 요즘 청소년들 스마트폰 중독. 그래갖고 요즘 애들이 다 이러고 다니잖아요. 목이 이렇게 고개가 앞으로 나와요. 하도 스마트폰 이거 보느라. 예? 그 앞으로 걱정입니다. 걱정이에요. 걱정하면 안 되는데 <laughs> 하나님이 이기셨는데 저는 걱정 안 하는데 걔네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요즘 현대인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미국의 마약성 진통제, 마약성 진통제를 먹어요. 뭐 처방, 처방을 받아야 먹는데 뭐 처방 받는 거 어렵겠어요? 그러니까 그거 먹고 이게 진짜 좀비처럼 이러고 가다가 이러고 <laughs> 가만히 있고. 응? 그 약이니까 어떻게 처벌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 합법적으로 이제 가서 타당하게 또 받았으니까 그 진통제, 마약성 진통제인데 그로 인해서 지금 많은 도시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취업이 어렵고 노년의 때는 길어지고 결혼은 안 하고 애는 안 낳고 경제는 어려워진다라고 계속 뉴스에서, 요즘 계속 뉴스에서 그런 거 나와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고난을 이기게 하십니다. 확신하셔야 돼요. 이미 이기셨고 그리고 우리의 고난 가운데도 이기게 하세요. 지금 오늘 시편이 그거예요. 자, 오 절, 오 절 같이 봅니다. 오 절. 자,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아멘. 주의 사랑하시는 자 우리잖아요. 우리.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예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들, 우리를 건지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오른손 강한 팔, 강한 팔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응답하시고. 성경에 오른팔, 주로 오른손이 나, 많이 나와요. 그 대부분 오른삽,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에 힘이 세니까. 하나님은 오른손도 세시고 왼손도 세세요. 음? 의인화한 겁니다. 그 강력한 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그래서 다 이겼잖아요. 사무엘 하 팔 장에서 다 전쟁에서 이깁니다. 여러분, 다윗은 아는 거예요. 이 전쟁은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른팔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한 사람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는 거죠. 이것은 힘이 없고 나약해서가 아니라니까요. 겸손한 거예요. 이 세상 앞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전쟁터와 같은 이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윗은 그 육 절 하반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노래해요. 아주 힘차게 노래합니다. 육 절 봅니다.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한대요? 뛰노신대요. 뛰노신대요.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이것은 그 땅을 다 아신다라는 거죠. 그 땅을 하나님께서 나누기도 하시고 합치기도 하시고 정확하게 측량도 하시고 이 땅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며 뛰시겠다고 선포하세요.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왜 또 그걸 가지고 나한테 귀찮게 와 이러지 않으신다니까요. 사람들은 그래요. 사람들은 심지어 엄마 아빠도 애들이 자꾸 요청하면 귀찮아요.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러지 않고 기뻐하며 뛰세요. 좋아하세요. 자, 칠 절입니다. 칠 절. 왜 그러냐면 칠 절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하나님의 백성들 열두 지파 중에 이 네 지파만 대표로 얘기한 거예요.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이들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는 통로라는 거죠. 그러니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뻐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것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다른 백성들은 어떤가? 자, 팔 절 봐요. 팔 절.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은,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모압은 나의 목욕통. 그럼 목욕통에는 별로 깨끗한 물이 없죠. 그리고 에돔은 나의 신발을, 에돔에는 나의 신발, 하나님께서 신발을 확 던져버리시겠대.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보통 신발 던질 때 어때요? 야, 이 나쁜 놈아 하고 던지잖아요. 어? 옛날에 누가 정치인한테 신발 던졌던 <laughs> 기억나는데 여러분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는 그 수준밖에 안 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압, 에돔, 블레셋, 너희는 크게 해봐야 너희는 더러운 물이 가득한 목욕통이고 너희는 내 신발 한 짝이면 끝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 다윗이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요. 얼마나 큰 힘이 나겠어요. 음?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이렇게 도우신다. 너희를 겁주는 그 백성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재정, 건강의 문제, 사업, 관계의 문제 다 우리가 힘들어 보이고 엄청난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신발 하나 날아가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꽉 붙잡으시고 이 새벽에 담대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도우세요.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저들을 치게 하소십시오. 사람의 구원은 헛됩니다. 사람의 도움은 의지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간혹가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을 전적으로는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서 용감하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밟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밟습니다. 하나님이 밟을 때 이기는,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오늘 꽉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승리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전쟁터와 같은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을 믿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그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이 인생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사단의 모든 공격을 밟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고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예수님 주시는 기쁨 안에 거하기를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태신자들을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자기를 의지하는 교만한 백성들이 겸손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승리자로 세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에, 이미 승리하셨기에 이 땅에서 겪는 모든 소소한 어려움들도 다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은 다 가져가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지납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새생명 축제 가운데 우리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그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의 이 지역 가운데 아직 주님 알지 못하는 많은 백성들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 그 십자가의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강하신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강하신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단과의 전쟁에서 이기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그 이기신 능력의 아버지를 의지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며 때로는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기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 동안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 안에 거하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평강을 날마다 누리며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생명 축제를 준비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자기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교만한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 겸손해지게 하시고 함께 구원 얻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